락카를 칠하실 때 좀 주의하실 것은 이 희석제의 희석률입니다. 안녕하세요, 홈앤페인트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 제가 목공소를 다녀왔어요. 보시다시피 상판을 짜왔습니다. 연휴 기간 동안에 매장 인테리어를 하면서 유튜브를 찍는 공간과 여러분들께 팁을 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작업대가 필요해서 목공소에 다녀왔습니다. 사이즈는 2200에 900짜리고요. 두께는 30T짜리 상판을 짜왔습니다. 생나무이고요. 이런 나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샌딩을 한두 번 정도 발라주시고 사포질을 하고 우레탄 계열로 마무리를 하시면 좋지만, 남아있는 페인트로 칠하는 관계로 락카 샌딩과 락카 투명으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작업을 진행하는지 한번 쭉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은 금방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작업 순서는 락카 샌딩으로 한번 칠하고요. 건조한 상태에서 다시 2회 락카 샌딩 도장을 합니다. 락카 샌딩이 좀 두껍게 올라와야 샌딩을 할 때 면이 고르게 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2회 정도 칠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락카 샌딩 작업이 끝나게 되면은 고운 사포로 사포질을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원하시는 락카 투명, 유광을 하시던 반광을 하시던 무광을 하시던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그런 스타일로 페인트를 칠하시면 됩니다. 이건 역시 한 두세 번 칠해 주시고 살이 이렇게 올라오는 게 상당히 좋아요. 그래야지 나무도 오래 갈 수 있고 질적으로도 분위기도 상당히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락카 샌딩 실라입니다. 락카 샌딩에는 락카 신나가 들어가야 돼요. 희석률은 한 40%, 락카 종류 같은 경우에는 락카가 100이다 그러면 신나를 한 40% 정도를 넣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좀 묽게 해서 칠하셔야지, 안 그러면은 얼룩이 남거나 칠하실 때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최대한 희석제는 40% 정도 부으시고 잘 저으신 다음에 페인트를 칠해야 합니다.
락카 샌딩을 왜 칠하느냐, 여러분들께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나무 목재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표면이 아주 곱게 나와야 되거든요. 네, 곱게 나오려면은 페인트 칠만으로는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페인트를 칠하고 나서 사포질을 하고, 또 페인트를 칠하고 나서 사포질하고, 이렇게 반복을 해야지만 면이 곱게 나오는데, 락카 같은 경우에는 락카의 원래의 그 코팅제는 사포가 상당히 힘들어요. 하지만 그 사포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 바로 락카 샌딩입니다. 샌딩 실라를 한두 번 정도 칠하고 난 다음에 마른 후에 사포질을 하게 되면 되게 잘 갈려요. 그런 상황에서 투명 락카라든지 광광 락카라든지 아니면 무광 락카 이렇게 해서 살을 올리는 겁니다. 샌딩 실라의 원래 색상을 보시면은 이렇게 우윳빛깔 정도 나와요. 미숫가루 정도. 근데 이게 마르면서 이제 투명으로 변하게 되는 거죠. 지금 이제 1차 샌딩 도장을 마쳤고요. 3, 40분 정도 말린 다음 다시 2차 도장을 할 겁니다. 샌딩. 두 번째 샌딩 작업을 하겠습니다. 샌딩 2차 도장을 했습니다. 오, 오, 완전 부드러워.
처음에 샌딩 작업을 했고 사포질을 하고 220방으로 사포질을 한 다음에 지금 1차 라카 1차 도장을 마쳤습니다. 원래 라카라는 거는 한두 번 칠해가지고는 그 깊은 맛을 못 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 3, 4번 정도 칠해야지만 코팅력도 좋기 때문에 3번 이상은 꼭 칠해 주셔야 합니다. 1차를 칠하고 이제 더 고운 사포 320방으로 또 사포질을 한 후에 다시 한번 2차 코팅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320방 사포입니다. 사포는 나무결 방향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코팅부터는 제가 롤러를 사용하지 않고 붓을 사용하겠습니다. 롤러를 칠하게 되면은 잔기포가 생기기 때문에 두 번째부터는 이제 붓으로 조금 정교하게 페인트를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붓을 먼저 포장을 벗긴 다음에 제일 먼저 해줘야 할 것이 이렇게 있는 털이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털어주셔야 합니다. 라카는 두께가 많이 올라와야지만 분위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한 번만 칠하게 되면은 오히려 조금 좋은 나무도 싸게 보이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라카를 좀 여러 번 두껍게 계속 칠하게 되면은 정말 멋있는 작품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끈기를 가지고 계속해서 한번 두께를 한번 올려보세요. 그렇게 되면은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겁니다. 라카를 칠하실 때 좀 주의하실 것은 이 희석제의 희석률입니다. 이 신나가 거의 절반 정도 이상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묽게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조금 덜 넣게 되면은 칠하면서 뻑뻑해져요. 그렇게 되면 계속 붓자국도 나게 되고 마를 때 상당히 안 좋은 얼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드디어 상판 락카 도장이 끝났습니다. 아직 다 건조가 되지 않는 상태라서 광이 더 많이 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건조가 되면은 광은 살짝 더 죽겠죠. 이쪽 부위는 좀 마른 것 같아요. 만져보니까 네, 좀 말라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좀 과도하게 좀 두껍게 칠했어요. 가운데 부분이 아직 마르지 않은 상태라서 이 곳이 앞으로 제가 동영상을 올리고 여러분들과 페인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곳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페인트 팁도 알려드리면서 그리고 여러 가지 실험도 하고요. 많은 그 컨텐츠를 찍을 장소이기에 제가 조금은 더 신경 써서 제작을 하였습니다. 버리기가 아까운 원목이 있으시면은 좀 사포질을 하시고 나서 좀 락카나 아니면은 이 락카보다 조금 더 윗단계가 이제 우레탄 계열이거든요. 우레탄으로 도장을 하시면은 또 하나의 작품이 나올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번 그 상판 락카 도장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